P3 안내해 드렸고요. P1과 P2는 유인정산소가 있기 때문에 현금으로도 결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 물어봐서 뭐 또 계좌이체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유인정산소가 없는 무인정산소만 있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밤에 진짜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자, 카드 결제만 됩니다. 카드 결제가 안 되시는 분은 여기 오시면 정말 고생하실 거예요. 돈을 받을 사람이 없거든요. 잠깐만요. 결제 좀 하고요. 1,000원 냈더니 문이 열리죠. 자, 여기는 장기 주차장은 1분 단위로 1시간에 1,000원인데 1시간 1분 하면 2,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 때문에 1시간 요금을 내야 되는 약간 불합리한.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장기 주차장에 자리가 없을 때 이 길로 안내를 하는데, 여기서 장기 주차장에 자리가 없을 경우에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전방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임시주차장으로 가시겠죠. 자, 임시주차장은 주차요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개꿀입니다. 개꿀. 자, 여기 근데 차선을 많이 바꿔야 되니까 보세요. 저 지금 이렇게 바꾸고 있죠. 천천히 이렇게 막 바꾸시는 초보 운전자들 때문에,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요. 옆 차선에서 고속버스가 세게 내려옵니다. 양보 안 해줍니다. 다들 바쁘기 때문이죠. 자, 길 안내 영상 보시면서 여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로 들어가서 시계 방향으로 분홍색 차선 타고 크게 돌면 임시 주차장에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임시 주차장 문을 안 열었겠죠. 추석 때 오픈하면 임시 주차장 개장 소식 들리면 임시 주차장에 주차를 하세요. 개꿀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멀다는 거. 거기서 저기 뭐야, 그 버스, 셔틀버스 타고, 그것도 무료죠.
약 200m 앞 시속 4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출국장 가시면 가성비 짱입니다. 단점, 아무도 거기서 일어나는 일에 책임을 안 집니다. 분실이나 야간에 조명이 없기 때문에 차량을 찾아야 되는데 깜깜해서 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뭐 새벽에 돌아오시는 분들 굉장히 차량 찾기 어렵습니다. 걸어서 오실 수가 없기 때문이죠. 셔틀버스를 타고 오셔야 되는데 새벽에는